오늘의 10분 말씀.
예레미야 25장 30절로 38절입니다. 예레미야는 크게 1장서부터 25장까지 하나의 큰 챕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장부터 25장까지의 전체를 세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이스라엘만의 선지자가 아닌 온 열방을 향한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의 죄악을 경고하게 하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온 열방을 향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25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25장에서 자주 반복되는 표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나라, 모든 왕, 모든 백성, 모든 종족, 이 바로 모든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이것은 포괄적인 심판을 강조함과 동시에 반드시 임할 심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사실을 또한 드러냅니다. 첫 번째는 온 인류의 주인은 하나님 되십니다. 절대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결정하신 심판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1장서부터 25장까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5장의 마지막 부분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부로 와닿을 수 있도록 오감각과 그 시대의 특징적 재앙적 상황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주권자 하나님의 심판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다가 바로 1장에서부터 25장까지의 전체적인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주제는 복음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또 다른 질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피할 수 없는 심판을 우리들이 어떻게 피할 수 있게 되었는가라는 질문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예수님을 통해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율법의 시대가 아니라 은혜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의 시대는 자원하여 예배하는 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율법의 뿌리를 둔 삶과 은혜의 뿌리를 둔 삶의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율법의 뿌리를 둔 삶은 반드시 제사를 드려야 하고 반드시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은혜의 뿌리를 내리는 자들의 삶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동기는 무엇이 될까요? 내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수님께서 대신 다 받아주심에 그 은혜에 반응하는 것이 바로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오늘도 나는 그 은혜를 맛보고 있는가? 두 번째, 그 은혜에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극노한 진노를, 심판을 그 시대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인간의 오감각을 통해 선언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입니다. 두 번째는 통치자들에게 임한 심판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입니다. 인간의 오감각 중 특별히 소리를 통해 하나님의 분노를, 진노를 드러내십니다. 몇 번의 상징적 소리가 등장하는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30절서부터 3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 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31절 요란한 소리가 땅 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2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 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33절 그 날에 여호와께서 죽임을 당한 자가 땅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라고 기록하십니다. 우선 30절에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1장서부터 시작된 심판의 말씀을 최종적으로 25장의 특징대로 포괄적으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총 5가지 소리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서부터 네 번째는 30절 그 한 절에 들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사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38절에 보시게 되면 젊은 사자가, 즉 심판자가 사냥을 위해 굴에서 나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리는 동일한 30절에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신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스라엘부터 심판이 시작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나라들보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먼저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리의 표현은 동일한 30절에 그 젊은 사자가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자가 먹잇감을 찾기 위하여 표효하는 또 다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포도 밟는 자 같이 흥겹게 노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포도를 추수하기 위하여 농부가 발로 포도를 밟고 있는 추수의 한 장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추수의 그림을 심판의 그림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 밟는 것이 아니라 죄로 썩은 그 포도주를 심판하기 위해 밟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31절에 요란한 소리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전쟁의 소리이자 심판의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소리가 땅끝까지 모든 자들을 심판하실 여호와의 말씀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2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재앙이라는 단어를 쓰시며 큰 바람을 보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태풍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태풍은 살인적인 재앙입니다. 땅 끝에서 그 태풍이 시작하여 저 땅 끝까지 태풍으로 인하여 죽인 자가 심판을 당한 자로 인해 온 땅에 슬픔이 임하게 되어 그들의 시체로 땅의 지면은 분토가 될 것이다. 즉 죄의 오물로 인하여 썩은 땅이 될 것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통치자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통치자들을 목자와 양떼의 인도자라는 단어로 표현하십니다. 34절서부터 38절입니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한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 같이 될 것이라. 35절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36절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37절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38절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34절에 이 땅의 통치자들을 향한 심판의 기한이 다 찼다 말씀하십니다. 심판의 때가 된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목자들과 양떼들의 인도자들은 크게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치적 리더들을 말합니다. 왕과 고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종교적 리더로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두 가지로 이들에게 임할 심판을 전달하십니다. 첫 번째는 큰 소리로 왜곡하며 잿더미에 뒹굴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들은 죽어 불의 잿더미에 뒹구르는 시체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귀한 그릇이 떨어져 깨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사용하셨지만 더러운 그릇이 되어 이제는 그 그릇을 토기장이로서 깨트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5절에 통치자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도망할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36절에 다시 한번 이들이 피할 수 없는 심판을 그들의 초장이 황폐하게 될 것으로 표현하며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37절과 38절에서는 하나님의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두 가지로 표현하십니다. 첫 번째는 진노하시는 열기입니다. 그분의 진노는 점점 크게 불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젊은 사자가 먹잇감을 찾아 동굴에서 나오는 분으로 묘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극에 달한 진노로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될 것임을 선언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통치자들에게 임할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극에 달한 분노를 그 당시 백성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오감각을 통해 전달하셨습니다. 특별히 청각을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사자의 표효하는 소리, 거룩한 처소에서 시작된 소리, 요란한 전쟁과 같은 소리, 백성들과 통치자들의 애곡하는 소리, 그리고 시각적으로는 큰 태풍이 땅끝에서 시작하여 땅끝까지 다 휩쓸고 갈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마지막 부분에서는 통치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말씀은 우리들로 하여금 온전한 통치자를 찾게끔 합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역사 속에 세워진 왕이던 선지자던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대언자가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전한 통치자 한 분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1장서부터 25장까지 예레미야가 강조한 것은 온 인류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복음의 시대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다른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면 그 피할 수 없는 심판을 우리는 어떻게 피할 수 있게 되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 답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를 심판을 대신하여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자는 은혜에 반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누려야 할 은혜는 부족한 은혜여서 앞으로 더 받아야 할 은혜가 아닙니다.
이미 그분의 죽음으로 내가 생명을 얻었으므로 넉넉하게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그것이 뿌리가 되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레미야서는 예수님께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의 은혜를 여전히 기억하며 맛보고 있으신가요? 그 은혜에 어떻게 반응하며 살고 계신가요? 365일 기도문입니다. 로마서 12장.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계절의 주인 되시고 시간의 주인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을 통해 생명을 얻은 자로서 그 은혜에 반응하며 사는 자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악하게 하는 사람들을 용서하길 원합니다. 모든 판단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내가 말로 상처를 받았다라고 말로 복수하려고 기회를 노리는 자 되게 하지 마시고 불이익을 당했다라고 똑같이 불이익을 당하게 하려고 노력하지 말게 하소서. 용서하고 털어버리고 미움의 진흙탕에서 나와 나의 길을, 은혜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이미 예수님을 통해 넉넉히 받은 은혜를 남들과 나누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